자, <clears throat> 이번 물건은 어떤 물건인가 하면 제가 답사를 갔다 왔었어요. 답사를 갔다 왔는데 답사를 왜 갔다 왔느냐? 먼저 이 물건을 보실 때 위치가 마음에 들었어요. 위치가 마음에 들었고, 둘째, 누가 이런 물건을 찾고 있었는가 하면 저는 어디로 갈지 님이라고 이분이 그 물건을 한참 찾고 있었던 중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아, 이거를 가서 보고 이걸 추천해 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종적으로는 난 내가 선별하고 기타 이렇게 얘기 제안을 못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뭔가 아, 이걸 그때 얘기를 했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기타 이렇게 됐던 물건이에요. 근데 물건을 봤을 때 난 내가 놓친 게 참 아깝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아깝다는 느낌이 들면은 이게 여러분들도 공감할 수 있다면은 정말 아까운 거고, 저만 그렇게 생각 든다면 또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보시죠. 토지는 그닥 크진 않아요. 그쵸? 149제곱미터고 이렇게 된 겁니다. 권리 분석도 뭐 간단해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보실 거는 뭔가 하면 클럽 코리아 주식회사 그 김성태가 5층인데 4천에 150에 있대요. 이거 하나 기억하고 계세요. 그 다음에 6층 임차인인데 요게 2천에 얼마인지는 모르겠어, 월세가. 일단은 이렇게 들어있고 기타 뭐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임대료 조사는 사실 원점에서 다 해봐야 됩니다. 근데 내가 마음에 들었던 건 뭔가면, 아, 서울에서 이런 업무용 건물이나 기타 이렇게 업무용 건물인데 15억대에 나오는 물건들은 그닥 없거든요. 그닥 없어요. 그래서 좀 아깝게 생각한 거고, 그 다음에 물건의 내용을 한번 보면, 자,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거 규모 꽤 커 보이죠? 저는 꽤 커 보입니다. 이렇게 된 거고, 6층, 6층이 대략 뭐 여기 2층, 3층, 4층, 5층, 6층. 6층이고 여기는 제시외 면적. 제시외 면적이지만 요 위 옥상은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세히는 못 봤습니다. 이거 뭐 올라가서 봐야 되는데 그 밑에 뭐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6천까지 올라가기는 약간 무리고 이렇게 해서 안 올라갔는데, 자, 외관은 나름대로 훌륭하고, 그 다음에 위치, 자, 위치를 한번 보세요. 전농 사거리 있는 데 있습니다. 자, 원래 전농동이라고 얘기하면 그 뭔가 하면 이쪽, 즉 시립대 앞쪽이라고 생각 들면 이쪽에 이제 시립대 상대인 해서 뭐 상가나 기타 이런 걸 원할 수 있지만은 그것이 아니고 지금 이쪽이에요. 근데 이쪽은 바라볼 게 그닥 없거든요. 자, 근데 난 내가 생각 들었던 부분이 뭔가 하면, 아, 그래도 이게 사거리 코너고 그 다음에 아파트가 계속 들어서고 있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아파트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래미안 크레시티 들어오죠. 뭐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동대문 롯데캐슬, 응? 그렇고, 그 다음에 이쪽에 롯데캐슬도 들어와 있고, 이쪽에 한양수 들어와 있고, 기타 이렇게 되는 거 보면 동대문 상권, 특히 청량리 상권으로 봐서는 향후에 자꾸 자꾸 커져가는 상권인데, 커져가는 상권 내에 사거리, 바로 뭐 정사거리는 아니지만 사거리 코너에 있는 물건이거든요. 정형외과 건물 바로 옆에. 그래서 이거를 그때 사실 추천했으면 좀 더 나았을까 싶기도 한데, 자세히 보세요. 이렇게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있고 지금도 들어서고 있습니다. 근데 상권은 그닥 발달되어 있지는 않아요, 현재까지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 들었거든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고, 요게 어디 있었더라? 여기 있네. 이렇게 좀 숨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뒤로 후퇴해서 건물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땅이 50평인데 이렇게 크게 지을 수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쵸? 꽤 큰데, 여하튼 물건 하나 놓쳤습니다. 이런 물건이 있었어요. 언제? 요게 낙찰된 것도 2019년 10월, 그닥 오래된 바는 아니에요. 예, 이런 물건.